어, 다시 껐다 갈게.
어, 네.
어, 저거 아마 엔터 치면서 스톱이 눌러서 어.
아, 그래요? 음.
이렇게.
음.
김경래 피디 음악반점 신청곡 다 접수됐죠? 아, 근데 저분 어떤 분인데 왜 스튜디오 안에 막 들어왔어요? 청취자분이세요? 왜 오셨어요, 근데?
예, 예. 문자를 공부 하나 그 맨날 문자로 보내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도대체 신청을 언제 털어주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예? 제가 지금 상암동까지 길에가다 들렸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꼭 좀 틀어주세요. 꼭.
여러분 사연에 이거다 싶은 노래 맞춤 배달해드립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음악 배달 전문점.
선곡 맛집 허리케인 음악반점 이 호점 문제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시작부터 아주 활기 넘쳐서 좋아. 어. 자, 여러분이 듣고 싶은 그 노래 신속 정확하게 배달해드리겠습니다. 선곡의 맛집 허리케인 음악반점 이 호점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할 음악 배달 라이더 두 분을 소개합니다. 돌아온 진상입니다. 가수 진시몬 씨, 디제이 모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돌아온 탕화 디제이 몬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더니 오늘이 마지막이라네요. 아쉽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참 만감이 교차합니다.
뭐가 고마워? 고맙긴 마지막인데.
아, 마지막을 불러줬으니까.
<laughs> 아, 그렇게.
<laughs>
알겠습니다. 자, 또 이 봄에 이제 꽃바람을 몰고 온 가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 한 해가 기대되는 가수입니다. 가수 한가빈 씨, 디제이 비니.
연진아, 요즘 라디오 틀면 하도 연진아, 연진아에 대해서 지겨울까 하는데 나도 방송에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오늘은 음악 반점을 더글로리만큼 재밌게 한번 해볼게. 기대해, 연진아.
음. <laughs> 잘했어요.
아, 연진이가 누구예요?
아. 어, 여보세요.
왜 더글로, 더글로리 악역이 연진이에요.
더글로리가 뭔지 몰라.
아, 더글로리나 그 저, 저 광고는 봤네.
아, 진짜?
아, 드라마,
아, 예.
아, 아
넷플릭스 드라마.
네. 요즘
그렇구나.
어.
완전 대세죠.
아, 그렇구나.
그, 어딜 돌아다니다 와가지고 그런 것도 드라마도 지금 세계 일 위 하는 드라마인데.
네.
아니, 저 토굴에 있다 왔어요.
<laughs> 톡으로 있다가 어, 목요일 날 또 남자란 이유로 이제 나왔었잖아요.
<laughs>
그때 지, 가수 김건모 씨 닮았다 그랬더니 진짜 유튜브 들어오신 분이 김건모하고 똑같이 안경도 비슷하고 얼굴도 까마잡잡하고.
네, 네.
예. 그리고 진시몬 씨, 음악반점 없어진다고 아쉬워했는데 그냥 나오고 싶으면 나와요.
네.
예.
네.
딴 거 해도 되니까. 예.
예, 출연료 안 줘도 되니까요.
그 일 없으면 나와.
저 일 없어요. 그냥 오면 되잖아요.
일 없으면 같이 해 그냥.
알았어요. <laughs> 예, 예.
저도 없어요. 저도요. 출연료 안 주셔도 돼요.
한가빈 씨도 나와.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아, 눈물이 날라고 그래.
아니 근데 둘이 나와도 되는 거예요? 혼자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건 나중에 끝나고 얘기해. 아니 근데 뭐 기획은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가위바위보 해야 돼서. <laughs> 예.
그래가지고 교통 정리가 돼야지. 나 하고 있는데 두 분이 그냥 막 나와면 안 되지.
예.
예.
<laughs>
자, 자, 하여튼 저 두 분 고맙고요. 자, 이 허리케인 음악반점 코너가 하여튼 허리케인 라디오의 역사와 함께한 코너예요.
네. 아, 그러네요.
이게 거의 이 코너가 오 년 넘게 이어져 온 코너인데 오늘 이제 문을 닫게 됩니다.
네.
아,
왜 문을 닫게 되는지 이유를 아세요?
아니요.
저는 좀 감은 좀 있죠. 예.
작가들이 저희가 이제 세 분이 있었는데
네.
네.
전부 이제 뭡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근무를 못 하게 돼 있어요.
네.
예, 작가료를 저희가
네.
아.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예. 이 대본을 쓰고 해야 되잖아.
네.
이럴 분이 안 계신 거예요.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음악 반점은 어쩔 수 없이 오늘까지만 하는 겁니다.
진짜 이거 어디 모금을 해야 되나 이거.
예. 다시 또 만약에 티비에스가 좋아지는 때가 온다면 다시 또 부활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예.
네.
하여튼 두 분이 마지막 게스트인 만큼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해줘야 돼요.
네.
자, 부담감 팍팍 갖고 하시고.
알겠습니다.
네.
예. 이 허리케인 음악반점 코너에 같이 저하고 했던 분들이 그 영탁 씨도 있고, 그죠?
음.
예, 예, 예.
저 박슬기 씨도 있고.
음.
처음에는 원소 아나운서하고 둘이 같이 했었거든. 뭐
아.
음,
말소리도 막 나고 히히하고 별의별 소리가 다 했는데,
음,
아.
그러면서 오 년 넘게 했던 장수 코너가 됐던 겁니다. 예.
예.
아.
자, 청취자 여러분들, 허리케인 음악반점 이 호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추억이나 고민이나 일상 어떤 이야기든 좋습니다. 스마트폰 티비에스 앱 오십 원 유료 문자 샵 영구오일로 보내주시면 주문 접수되고요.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두 분이 이제 협찬 상품 소개해 주십시오. 먼저 진시몬 씨, 안 올 거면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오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장날 선물 쏩니다.
남대문이야, 남대문.
<laughs> 한국 화장품에서 스펠라 여성용, 아이고 죄송합니다.
한독. 너 왜 그러니? 한독이 뭐야, 한독.
한독 화장품에서 스펠라 여성용 화장품 세트, 스크린 골프의 대중화 정직한 가격 브라보 골프에서 스크린 골프 사 인 이용권, 자연성분 화장품 라피네제이에서 피부 탄력 회복에 좋은 렉스리 크리에이티브 삼 종 세트. 아, 뭐, 노래가 좀 작은데 좀 키워주면 안 되나? 예. 예, 좋습니다. 목재 명가 국내 최고의 우드 slab 주식회사 대양목재에서 원목 도마 준비했습니다.
예.
와우.
뭐 출연료도 이제 만 원밖에 안 드릴 거니까 저 출연자들 요구사항 좀 피디들 많이 반영 좀 해줘요. 어쩔 수 없잖아.
야, 나 진짜 세상 내가 이까지 노래하면서 출연료 만 원 받고는 처음이야.
<laughs> 아, 아픈 얘기 그만하고.
진짜. 예.
자, 이어서 한가빈 씨도 이제 배경음악 한가빈 씨 노래인데 뭐 이렇게 길어?
네. 아, 요즘 예.
널, 널 잊지도 붙잡을 수도 없는 나?
예.
아, 이게 뭐.
신곡이에요?
예, 요게 웹드라마 오에스티 부른 건데 요게 음악
오,
음.
사이트에서 일 등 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와, 진짜?
네.
자, 그러면 자, 노래 나갑니다.
와.
협찬 상품 소개해 주세요.
아무런 말조차. 주식회사 바찌 화장품에서 어성초 샴푸 soothing 젤 선크림, 각질 제거의 한수 한방 아라한수에서 묵은 각질 쏙쏙 벗기는 필링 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제 건 짧아요? 노래가 조금 나갈 것 같아. 아, 지금 마지막입니다. 내 몸을 위한 특별한 선택 산다원 장만순 산삼가에서 공진 보장을 드립니다.
천천히 해.
네, 잘했어요. 아, 그, 뭐, 그, 너를 잊지도 붙잡을 수도 없다.
<laughs> 예, 예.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마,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여기 보니까 묵은 각질을 쏙쏙 벗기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너를 잊지도 붙잡을 수도 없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맞아요.
<laughs>
자, 협찬 상품 다 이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허리케인 음악반점 이 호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자, 첫 번째 주문서 진시몬 씨가 소개해 주세요.
삼일삼팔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한 드라마가 쏘아올린 공으로 요즘 학폭에 이어 교폭이 뜨거운 감자인데요. 아, 여러 매체에서 교폭 뉴스를 접할 때마다 저도 옛 추억, 아니 뭐 추억이라고 할 수는 없고 잊고 있던 악몽이 되살아나곤 합니다. 저는 팔십 년대에 기숙사 고등학교를 다녔는데요.
오호.
음, 제 또래나 저보다 윗세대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몇몇 교사들의 폭력이 대수롭지 않던 그런 시절이었죠. 그 중에서도 아주 악질로 정평난 교사가 한 명이 있었어요. 틈날 때마다 소위 귀싸대기를 올려붙이는 건 기본이고요. 기다란 대걸레 자루로 엉덩이, 허벅지는 물론 팔, 등, 머리 뭐 가리지 않고 때리곤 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학교에는 깊은 연못이 있었는데요. 겨울철 살얼음 낀 연못에서 잠수를 시켰어요.
추.
와, 이건 아닌데. 숨을 못 참고 가장 먼저 물 위로 올라오는 애는 무조건 맞았고요. 그때 그 일이 저에겐 여전히 트라우마로 남아 있습니다. 시대가 달라졌으니 이제 저런 교사는 없겠죠. 김혜자가 그럽디다. 사람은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고요. 이랬는데 학폭이든 교폭이든 이 세상 모든 폭력은 제발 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하셨어요.
야, 팔십 년대 고등학교 때 이런 얼차려를 당했다.
야, 이거는 충격인데?
이건 무슨 특전사에서 뭐 유격 훈련할 때 하는 얼차려
<laughs> 그러니까.
어,
같은데. 아니, 이래도 죽으면 어떡해.
맞네요. 그러니까.
맞아.
겨울에 그랬다는 거 연못에 잠수시키고 물 위로 올라오면 그 도깨비 뭐죠 이거
와, 너무 심하다.
음.
놀이기구에 두더지 게임
두더지 게임.
음.
하듯이 때렸다는 건데.
아니 뭐 이렇게 좀, 좀 그때 우리 뭐 귀싸대기 맞고
야,
네.
마포 걸-, 걸레 자루로 뭐 엉덩이 맞고 이런 거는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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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맞고 이랬죠.
그러니까 그 마포 자루라고 그래가지고 걸레자루 아니에요. 그걸로 때리면은 그 막 그 부러지잖아, 그 약해가지고.
예.
예? 그리고 또 기숙사 고등학교를 다녔다네.
근데 이제 아, 근데
요번에 그 학폭이 문제가 됐던 정순신 변호사 아들 서울대 갔다는 그 피해자하고 가해자가 가, 다녔던 학교가 바로 기숙사 고등학교 아니에요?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세상에.
지방에 있는. 예.
예.
하여튼 이게 지난 수요일 날 그 최국씨 코너 대신 화내주는 남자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요 코너에 참여하신 청취자분의 실화예요.
네.
예.
음.
어머나.
그리고 최국씨 대하남 그 얘기 나온 김에 그날 보니까 학폭 피해 사례를 문자로 좀 보내주십시오 했더니
네. 네.
아.
넘쳐날 것 같아요.
어, 엄청난 데다가 플러스 뭐가 있었냐면 여학생들 시절에 이렇게 많이 폭행을
네. 맞아요.
오.
당했다는 거예요.
저도 그, 저 그래서 그 있었어요.
한가빈 씨도 뭐 그런 경험이 있어요 혹시? 아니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친구들 근데 나서질 못하는 거예요.
예.
음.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보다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음. 음.
음.
선생님 그거 아니죠라고 했어요. 뭐였냐면 당구 큐대 뒷부분 두꺼운 부분으로 여학생들의 배를 때리는
음.
어.
거예요. 그냥 막
어?
야.
퍽퍽 때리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어린 나이에 생각을 할 때 아, 굉장히 여린 살이고
어. 음.
그럼.
이제 다 더 나이를 먹어서 아이를 가져야 되는 몸을 그 예, 아이를 가져야 되는 그 배를 당구 큐대로 막 때리는 게 제가 보다가 너무 울음이 나서 선생님 그거 아니죠라고 제가 했어요.
그러니까 복부를 그렇게 때리면 어떡해? 어.
그러고서 제가 반기를 드니까 교무실로 쫓아와라 해가지고
음.
음.
제가 교무실까지 쫓아가서 다른 선생님들 다 보는 데서 아니요, 그냥 굉장히
그래서 또 맞았어요?
음.
음.
창피하게 수치스럽게 저를 혼내셨던.
음.
모멸감을 줬구나 또. 어, 학생이 뭐 내 선생님 말을 안 들었네 뭐 이랬나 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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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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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근데 어, 아니
어, 그 한가빈 씨도 그런 게 있구나.
네.
근데 그때는 왜 이렇게 선생님들 당구 큐대를 어디서 구해오는 거야?
모르겠어요. 이게 자체적으로 제작하시나?
응? 아니 당구 큐대를 들고 어, 어, 그 들고 왔다는 거는
자체적으로 어떻게 제작해? 당구, 당규가 아니고. 예.
네.
일단은
당구 잘 치잖아요, 진시몬 씨.
잘 치지 못하고요.
예.
<laughs> 그게 다
나는 당구장이랬는데 별로 가보질
예.
어.
못해가지고.
갑자기 주제가 당구로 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그 당구 큐 때 그걸 그냥
<laughs> 예,
네.
훔쳐온 거야?
큐대를 그걸 선생님이 가져왔다는 거는
그러면 어디서 난 거야?
네.
체벌하려는 의도가 있어.
그렇죠. 맞아요.
그 다른 이렇게 얇은 지휘봉으로 이렇게 어?
네네네네네.
칠판에다 어, 어, 아, 가는, 예, 죄송합니다.
얇은 게 아니고 가는. 예.
아우.
가는.
음.
아, 이거 참 큰일 났다. 오늘 마지막 날인데. <laughs> 그게 진짜 그때 당구 큐 때 그리고 마포자루 벌레 그, 그 우리 때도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네. 네, 네, 네.
맞아도 선생님한 야 너 맞았냐?
네.
막 친구도 웃고
아니 그러니까 기성세대 입장에서
아.
아무렇지도 않았다.
보면은 뭐 옛날 그냥 추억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만은 그날 하여튼 최국 씨 그 대화남 할 때 수요일 날 느낀 게 여학생들이 그렇게 피해
네.
야.
사례가 많았다는 데 충격적이었는데 그런 말에 한가빈 씨 그때 그 선생님한테 못다한 말 한번 해봐.
너무 심해요. 네. 네.
어?
음.
여기 진시몬 씨가 선생님이라 생각하고 어 이거
예, 예.
<laughs>
까무잡잡한 선생님이라고 하고.
나 가빈아 솔직히 그때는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예.
진짜 미안하다.
아는 척하지 마세요.
아이고 왜 그러냐. 그걸 좀 잊어주라. 나도 지금 몸이 무거워. 마음도 무겁고.
아니 근데 제가 그런 적 있었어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서 그때가 고등학생이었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갔다가 예.
아니 한가빈 씨 그게 아니고 여기 선생님한테 화내라니까.
나한테 얘기하라고 선생님한테.
아니 아니 그렇더라고요. 실제로 실제로 졸업하고 갔더니 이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대화녀야 대화녀. 아 졸업하고 학교 모교를 찾아가서
음.
네, 네, 네.
그 선생님을
다른
음.
봤어?
선생님을 뵈러 갔는데 그 선생님이랑
예.
음.
마주쳤어요. 근데 이게 몸이 굳어서 아무 말도 안 나와요.
음.
음.
트라우마 생겼어. 실제로.
나도 그랬어. 나도 갔는데 원서 쓰러 갔는데 대입
네.
음.
원서 쓰러 갔는데 선생님이 날 불러.
음.
날 때린 선생님이.
어.
음.
네.
야 시몬아 일로 와. 너 그때 지금도 기억하냐? 그래서 내가
어.
아 그거 기억하냐고?
예, 예.
내가 너를 때린 거?
예, 예, 예.
어머, 어머, 어머.
와.
그 기억하지 말라는 취지로 그렇게
아이 선생님.
야.
예, 선생님, 아유, 그거 어떻게 잊어요?
질문했겠구나.
또 내가 이랬다.
<laughs> 그 선생님이 뜨끔했겠네.
<laughs>
어.
하여튼 저 말로 말로 해야 됩니다.
아유, 정말. 예. 네.
말로. 하여튼 저 한가빈 씨도 그런 트라우마가 있었구나.
네. 네.
몸이 기억하고 막 굳어버리고 막 예, 이런 거구나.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러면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노래 배달 가야죠. 자, 삼일삼팔 님, 예, 학폭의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삼일삼팔 님한테 노래 배달해야죠. 자, 디제이 모니부터 어떤 곡을 선곡해왔어요?
저는 이제 아름다운 선생님 얘기 한 곡 듣고 싶어서, 예, 선생님도 많이 계시지만 좋은 선생님도 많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섬마을 선생님, 이미자 선생님 노래 준비했습니다.
오,
예.
음.
요 섬마을에 선생님 몇 분 계신 거예요?
한 두세 분 계신 것 같더라고요.
두세 분? 두세 분 계신 걸로 할 거예요, 그냥?
<laughs> 예, 예, 예.
자, 괜찮네. 뭐 학폭 얘기하다가, 아, 그 조용하고 그 섬마을 분위기 선생님 좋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자, 이어서 디제이 비니는 어떤 곡 선곡해왔어요?
저는 노래로 설명하겠습니다.
음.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엔 내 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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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까지 해.
너 오늘 길다, 너.
왜 이렇게 길게 해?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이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
아, 죄송합니다.
예.
마지막이라서 좀 길게.
예.
김현정 멍이죠, 이 노래?
음.
예.
예. 근데 멍이 이게 때려서 멍 걸린다 그런
그렇지, 그거예요,
네,
거예요?
그거. 때려서 멍든
맞아요.
멍 때린다 그게 아니고?
거예요. 예, 멍이에요.
네, 네. 상처를
예.
아, 진짜 상처 멍
멍. 네.
예, 예,
생겼다 할 때 그
네,
예, 예, 예.
멍이에요?
네, 네.
난 지금까지 멍하니 있다 그런 건 줄 알았어.
<laughs> 형님, 나는 형님 그게 좋아.
아, 정말로.
매력 있어.
뭐가?
아우, 나 진짜.
뭐가 매력 있어, 이 사람아. 아, 나 참.
<laughs> 아니에요.
무시하는 거지, 지금.
예.
무시하는 거 같은데. 자, 알겠어요. 그러면 디제이 모니가 골라온 이미자의 섬마을 선생님, 디제이 비니가 선곡한 김현정의 멍 두 곡 지금 배달 가겠습니다.
삼
주말의 선곡 맛집 허리케인 음악반점 이 호점입니다. 가수 진시몬 씨하고 한가빈 씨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주문서 소개해드려야죠. 이번에 한가빈 씨가 소개해주세요.
네, 이공육칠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공짜를 너무 좋아하면 대머리가 된다는 말이 있죠. 우리 남편은 그런 걱정 없이 마음껏 공짜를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미 대머리거든요.
애끼야 잘 살지. 절약이 죄야?
남편은 늘 이렇게 큰 소리 치지만 제가 보기에 우리 남편의 행태는 절약이 아니라 궁상입니다. 뭐 그냥 궁상도 아니고요. 이 지질이 궁상이에요.
아니 여보, 이걸 아깝게 또 왜 버려?
아, 당신 이 빤스 팔 년 입었어. 걸레짝인지 빤스인지 구분이 안 가.
아니 걸레짝처럼 보이면 걸레로 한 번 더 쓰면 되지. 이 반주를 왜 버려?
아, 정말 더럽게 빤스를 어디다 까!
아니 뭐가 더러워. 빨면 되는데. 봐봐, 어? 티비장도 닦고 식탁도 닦고 내 반주 이거 더러운 거 아니여?
아, 그렇게 궁상을 떨면서 이상한 데서는 또 돈을 팍팍 써대요.
자기야 자기야 이거 봐봐. 아유 마트에서 원 플러스 원 오는 거요. 어? 아줌마들 막 달려가길래 내가 전력 질주해서 그냥 다 쓸어버렸어. 잘했지?
아, 우유는 소비기한도 짧은데 이걸 다 어떡하라고 이렇게 많이 사!
다 먹으면 되지. 원 플러스 원은 안 사면 손해요.
온갖 상술엔 약하면서 이 치질이 궁상을 떠는 남편의 모순 이제 지겹습니다. 저 인간 버릇을 어떻게 고쳐놓죠?
네, 두 분이 꽁트를 해줬는데 부부가 설정이 부부 아니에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이거 할아버지하고 손녀 같아 또.
내가 좀 할아버지 좀 된가? 내가 어찌게 이런겨? <laughs> 갑자기 할아버지가 된겨. 아니 가빈이가 너무 어려갖고 <laughs> 여기서도 티나네.
옛날에 저 공자 있잖아요.
네.
예, <laughs> 예, 예.
공자.
네.
공자 아버지가 공자를 낳았을 때가 몇 살이냐?
예.
일흔 살이 넘었대.
아.
엄마가 십 대였고 그렇다는 거야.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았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자는 그 환경에 굴하지 않고 세계적인 유학자가 된 거 아닙니까?
음.
아, 예.
예? 형이 이렇게 좋은 얘기하면 좀 적어.
예. 아니 근데 너무 좋은 말을 많이 알고 계셔서.
적어, 적어, 메모해놔. 어.
예.
자, 근데 진짜 궁상이다.
예.
어?
네.
빤스 좀 그거 좀 몇 년, 몇 년 입었다고?
팔 년이요.
팔 년.
아니 그거 이제
야, 어떻게 빤스 하나 팔 년이나 입어 그래?
입은 것도 입은 거지만 그걸로 이것저것 닦고 이런 거는 좀 그렇다.
그러니까요. 아우, 좀 아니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조용히 버려줘야지.
예.
음.
그, 그걸 말 나온 김에 시몬 씨는 빤스 한 번 사면 몇 년 입어?
예. 저는 자주 삽니다.
자주 사요?
예.
오.
자주 사고 자주 갈아입고.
오.
음.
그 누가 봐?
에?
누가 봐? 그 빤스 입은 거를?
우리 어디 사우나 가면 보잖아요.
어, 공감합니다.
아!
<laughs>
공감해요.
가만 있어봐.
근데 사우나 가면 보는데 알아본단 말이야.
아니 가수니까. 그렇지.
그런 게 있어요.
그럼 어, 알아보면
어.
그래, 맞아요, 맞아요. 그,
야 무슨 태창메리에서 쌍방울 이런 거 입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목욕탕에 대중탕에서 가수 한가빈 씨를 본 거야.
어.
예.
근데 저 허름한 그 브랜드 거를 입었다 그러면 그 도, 같이 오신 동네 아주머니들이 그러겠지. 예, 가빈이는 싼 거 입고 다니더라. 예?
아니,
그럴, 그럴 수도
그러니까 이제 시몬 씨도
아니
있는데.
그래서 비싼 걸 입고 다니는구나.
음.
그런 게 있어요. 여자들은 또 속옷이 두 개잖아요.
아, 위아래.
어, 위아래.
위아래를 평소에는 위아래 좀 색깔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예.
안 보니까 아무도.
음, 음.
어.
근데 사우나 갈 때는 위아래 색깔을 꼭 맞춰갑니다.
어.
됐어, 거기까지만 해.
아니 나도 저 이 빤스를 원래 하얀 거
예.
아니 됐어, 그만해.
입다가 이제 그거 안 입는다 이제.
아니 갑자기 토크가 이거 안드로메다로 가고 말이야. 예. 이게 하여튼 저 최고의식 의식의 흐름 토크예요.
뭐, 뭐 마지막인데 뭐,
예. 밖에 피디들이 항상 나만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
마지막인데 뭔 말을 못해.
맞아.
빤스 얘기 재밌었네. 근데 저는 그렇게 빤스에 이렇게 신경 안 써.
안 입어요?
어.
안 입지 왜 안 입어. 브랜드 그런 거 안 따진다고.
네, 그렇죠.
아.
예.
저도 뭐.
자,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번에 이 사연 보내주신 분께 노래 또 배달을 해드려야죠.
예.
자, 디제이 모니 어떤 곡 골라왔어요?
저는 이 사연 보자마자 그냥 <laughs> 김상희 누님의
음.
네.
대머리 총각이 <laughs> 생각이 나더라고. 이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가 되잖아요.
주제가네, 주제가.
아니, 이 노래를 누구한테 보내는 건데? 그 아내분한테 보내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형님, 그 이것도 또 논리를 따져야 돼요.
어.
그냥 제가 제 필대로 하면 안 돼요?
아니, 선곡.
오늘 마지막이에요, 형님.
아, 그런가?
예, 오늘만 좀.
아, 잘했어. 그래, 알았어.
예.
어, 어. 그래, 대머리 총각해. 그래.
예.
자, 한가빈 씨는?
아, 저는 그 레니의 당근이라는 노래 가져왔는데,
왜?
음.
아, 사실 이 버릇 못 고쳐요. 그냥 당근이랑 친해지면서,
어. 아, 그러려니 하고 살아라.
음.
예, 그 이웃과 나눔하고 요렇게 친해져
네.
아.
보면 어떨까.
어.
예.
그러면 이제 이분 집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
예.
쓰레기 잔뜩 쌓아놓고, 예?
예.
문 열고 들어가면 그냥 왜 그런 사진 있잖아. 문 열고 딱 들어갔는데 그냥 쓰레기가 하나 가득 있는 아파트.
음.
그렇게 되나 이런 얘기지 지금.
아니요, 그러기 전에 당근으로 빨리빨리 팔아 해치워라.
아.
음.
저렴한 가격에 이웃과 나누면서.
괜히 둘러대는 거지 지금.
음.
아니요, 아니요. 딱 그, 그 얘기였어요.
음.
예, 예.
당근마켓에서 팔아라?
예, 예.
그런 얘기였다고?
음.
네.
선곡이?
예.
아니 참 잘했다.
아니잖아.
오늘 마지막이니까 참 잘했다.
아니 당연히 그러려니라고 하다가 갑자기 당근마켓으로 빠지니?
아니, 아니, 아니. 뭔가 대화가 잘못된 것 같은데. 피디, 피디님은 제 마음 아시죠?
뭐가 대화가 잘못돼.
예, 예, 예.
아태 알았어. 오늘 마지막이라 여기까지만 고문할게 그러면. 자, 그러면 디제이 모니가 골라온 김상희의 대머리 총각, 디제이 비니가 골라온 레니의 당근 두 곡 이어 듣고 오겠습니다.
네.
오케이.
아이고. 그리고 앞에 들으신 곡은 김상희 씨의 대머리 총각이었습니다. 야, 대머리 총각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네.
<laughs> 김상희 누나 전화 올 것 같아요.
예. <laughs> 이 대머리 총각이 옛날에 아마 케이비에스에서 드라마도 아마 나왔던 것 같은 어렸을 때 기억인데, 어, 노래가 히트되니까 이런 주제로 해서 드라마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저희 저도 막 떠오르는 말이 있는데 잠깐 해도 될까요?
확실하진 않은데 기억이 그래. 짧게, 짧게, 짧게.
네.
예.
<laughs> 우리 설운도 형님하고 저 강원도에 공연 갔다가
예. 대머리 총각 얘기하는데 설운도 씨 얘기를 해요?
대머리
예?
<laughs> 그, 가발 쓰셨죠.
다 아는 거니까 뭐.
아니 그래갖고 둘이 밥을 먹는데 내가 그때 원형 탈모가 있어서 무대 올라갈 때
예, 예. 음. 음.
어,
가발을 썼었어.
아, 그 부분만?
어,
네, 거기 딱 가발을 쓰고 앉아서 형님하고 마주 앉아서 밥을 먹는데 형님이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진시몬 씨를?
위아래로.
어.
예, 자꾸 저 <laughs> 시몬아, 니도 우리 식구가. <laughs> 그래 내가 아니, 아 형님 아니에요. 다 안다. <laughs> 야, 내 잘 아는 데 있어. <laughs> 오면 연락해.
아, 모발, 모발.
어, 그래갖고 내가 이걸 치료를 다 끝나고
어. 어.
어,
가요무대 대기실에서 만났어.
어.
또 한참 쳐다봐.
음.
아닌데, 아닌데. <laughs> 그랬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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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지금 없잖아요.
지금 지금은 없죠. 예.
오, 심은 게 아니고 치료를 해서 머리카락이 나오게 됐다고?
네. 아, 심은 게 아니고 치료해서 이제 머리를 더, 예, 덮은 거죠. 예.
자기 자랑하는 거네, 지금.
아, 자랑은 아니고요.
자기 자랑하는 거야.
그런 일이 있었다. 예.
자기 머, 머리숱 많다고 지금 자기 자랑질했네.
아, 머리숱은 없어요, 형님, 솔직히.
아, 머리숱은 없어? 아, 이 정도 많은 거지 뭐.
<laughs> 예.
알았습니다. 뭐 남자들한테 고민이 참 머리카락이 많으니까.
그렇죠. 예.
자, 그래서 마지막 사연 머리카락 고민 많이 하고 있는 진시몬 씨가 소개해 주세요.
네. 구이오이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얼마 전 회사 사정이 몹시 어려워졌습니다. 도마뱀도 위기에 처하면 꼬리부터 자른다고들 하죠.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꼬리 중 꼬리였던 저도 잘려나가게 된 거죠. 이렇게 타이로 저의 이십오 년 직장 생활은 마무리됐습니다. 시원한 마음이 더 클 것 같았는데요. 의외로 서운한 마음이 더 크더군요. 인생 길죠. 앞으로 내가 뭘 해야 될지, 뭘 해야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지 매일 밤낮으로 걸으며 곰곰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십오 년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이제 새로운 인생을 가야 되니까.
네.
예. 이분 이야기 듣다 보니까 저도 저하고도 오버랩이 되네. 저도 한 십여 년 전에 이천십삼 년 요맘때야 삼월 초에 회사에 이제 이십칠 년 다녔거든요.
아, 예.
먼저 다니는 회사.
예.
거기 사표 내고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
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매도 미리 맞는 사람이 덜 아프다고.
네.
음.
내 입사 동기애들은 앞으로도 십 년 넘게 저 회사에 다니다가 정년 퇴직하겠지만 나는 십 년 먼저 은퇴를 하니까
예.
음.
내가 먼저 십 년 먼저 매를 먼저 맞겠다.
네.
이런 심정으로 이제 이 제 스스로 좀 다독였지.
음.
그렇게라도 생각 안 하면 너무 막막하잖아.
네.
음.
갑자기 월급 받고 살다가 프리랜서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때 얼마나 답답하겠어.
네.
진시몬 씨나 한가빈 씨는 다 프리랜서 아니야.
네.
처음부터.
직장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십칠 년을 직장 생활만 했, 했다가 프리랜서로 되니까 인생이
음.
음.
참 막막하고 그랬었는데 이분이 그러잖아.
음.
지금 매일 밤낮 걸으면서 곰곰이 생각하고
음.
예.
있다고. 저도 그래서 하여튼 그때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직장을 그만둔 분들한테 지금 제 주변에 있어요.
음.
그 친구들한테 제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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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친구 중에 이제 직장 생활하다니 그만둔 친구들.
그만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한테 야, 이제 뭐 할 거냐?
어.
어.
이제 뭐 할 거야? 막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그러겠죠, 당연히. 너 이제 뭐 하고 살 거냐 이러지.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저는 내일 생각 안 한다고.
음, 음.
그냥 일단 오늘 살면서 열심히 뭔가 이렇게 즐길 때 즐기고, 예, 하고 싶을 때 뭐
그 친구가 아주 모범답안이네. 예.
뭐.
하다 보면,
그거 말이에요. 그거, 아, 이거 뭐 하고 살지 고민만 하고 있으면은 이 견적이 안 나와.
예, 예. 그래서 이제
답답하고.
음.
항상 새롭게 내 앞에 문이 열릴 거란 생각으로 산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내가 아, 좋은 생각이라고.
예. 좋아요. 예.
티비에스 걱정하지 말라는 뜻으로
아주 좋은 말씀 해줬어요.
예, 예,
골랐다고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코너 마무리.
자, 이제 노래 좀 들어야죠. 아, 이번에도 디제이 모니 어떤 선곡을 해왔습니까?
예. 아, 전인권의 걱정 말아요 그대 준비했습니다.
음.
음, 뭐 이유는 뭐 안 들어도 되겠네요.
예. 예, 그대요.
설명을 다 해주셨어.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음, 디제이 비니는?
저는 류원정 씨의 궁디팡팡 준비했는데 궁디팡팡.
예?
요즘에 애들 말로 궁디팡팡 해준다 그러잖아요.
궁디?
아,
음, 걱정 말라고.
아, 동양.
모르시나?
어.
아예 모르시는구나.
아, 엉덩이?
음.
예.
엉덩이를 궁디 팡팡 때린다는 거야?
아니, 경상도 사투리잖아.
예, 궁디팡팡 한다고.
궁디, 궁디 팡팡.
예, 궁디팡팡
어.
엉덩이 때린다?
해준다고.
음, 음, 음,
고생했다고.
아, 고생한다고?
그런 뜻이에요. 예, 고생했다.
음,
오, 오,
기특하다. 그런 뜻이에요.
음.
그래요?
네.
어.
나,
엠지, 엠지 용어입니다.
음, 구이오이 님한테 힘내시라.
어, 나도 이 노래를 처음 들어보는데. 궁디 팡팡.
예, 알겠어요.
음.
자, 근데 이제 시간도 없어서 그렇고 우리가 항상 그랬잖아. 세 번째 선곡은 이제 한 곡만 이제 피디들이 선택하는 건데 이 노래 듣겠답니다.
예. 네. 어,
한가빈 씨. 한가빈 씨.
네.
류현정의 궁디 팡팡 말고 전인권의 걱정 말아요 그대 듣겠대.
네. 아, 예, 예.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지 않았어요?
이야. 음.
예.
이제 안 속네.
<laughs>
자, 오늘 음악반점 코너도 마무리하고요. 티비에스 상황도 어렵지만 청취자 여러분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뜻으로 피디들이 그래서 틀고 싶다는 거예요.
음. 좋다. 네.
이상해양에서 궁디팡팡은 좀 부탁드립니다.
너무 엠지였죠?
<laughs>
예. 제가 아직 어려서.
이야.
자, 한가빈 씨 한 말씀 해주세요. 청취자분께.
아, 네. 어, 마지막 음악 반점을 제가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우리 진시몬 선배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또 어, 계속해서 우리
네. 네.
네.
허리케인을 지켜나가실 최일구 선배님 응원하겠습니다.
됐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네.
예.
네, 꽃바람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 사람 이름 대는 거 하지 말고. 예. 뭘 사랑해달라고요?
<laughs>
꽃바람이요.
봄바람 한가빈 노래입니다. 자, 진시몬 씨.
예, 그동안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좋습니다. 간결하고 좋았어. 예. 자, 그러면 디제이 모니가 선곡한 걱정 마라 그대 이 노래 들으면서 허리케인 음악 반점 이 호점 영업 마감하겠습니다.
<laughs> 전이. 네.
허리케인 음악 반점 애청해주신 청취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다른 코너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또 이래 끝나네.
와.
대미를 장식했네, 대미.
우와.
수고했다.